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예, 오늘은 세븐나이츠 오를리 얼마나 강한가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 하기 전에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를리 같은 경우에는 뭐 현실 속에서도 그렇지만 세계관 속에서도 엄청난 대단한 캐릭터입니다. 우선 오를리 육성 일 당시에, 그러니까 백마법을 하신 일 당시에 파괴전쟁을 막기 위해서 연희하고 갈등을 겪었습니다. 한마디로 연희하고 치고받고 싸웠다라는 뜻인데, 뭐 결과적으로 둘 다 죽진 않았으니까 둘 다 비슷한 파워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고, 그 당시에 이제 모든 백마법을 구사하면서 이게 연희가 파괴하려고 하는 것들을 많이 막으려고 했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테오하고 되게 많이 더 친해졌고, 테오가 친해진 거는 그 전 단계인데, 아무튼 간에 이제 테오하고 더 친해지면서 나이트 크로우를 이제 조직하고 전쟁을 막으면서 이제 파괴 힘을 이제 조사하는 이제 그 거듭이 나게 됐는데, 이걸로 이제 알 수 있는 거는 이제 카레온보다는 당연히 오를리가 더 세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실제로 관계도로 보더라도 카레온이 테오한테도 이제 대장이라고 하지만 오를리한테도 대장이라고는 하지 않지만 의외로 무서운 아줌 점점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좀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아줌마를 이제 아줌 말하고 하면은 욕먹을까봐 이제 아줌에서 점점점 한 것 같은데, 아무튼간에 이제 카레온이 이제 오를리한테도 이제 깍듯이 한다는 거를 이 이제 관계도에서 볼 수가 있고, 결과적으로 보면 이제 나이트크로우 안에서 테오하고 오를리는 거의 동등한 존재인 거고, 카레온이 그 밑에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미 나와 있죠. 테오와 함께 나이트크로우를 조직했다고 하니까 창단 멤버잖아요. 그러니까 둘이 테오하고 오를리는 어느 정도 그런 힘적인 부분에서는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거기에 이제 연희하고도 대판 싸웠는데 결과적으로는 뭐 이렇게 누가 이겼다 졌다라는 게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서로 힘이 비슷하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뭐 나오죠. 아직도 태업에 있어. 그리고 여전히 마음에 안 들어라는 <laughs> 이제 되게 불편한 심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는 아마도 이제 오를리가 테오를 좀 좋아하는 마음을 연희가 왠지 테오를 좀 건드는 것 같아서 오를리가 약간 좀 질투하는 뉘앙스인 것 같기는 한데, 아무튼간에 이 이제 관계도로 보면은 이제 연희하고 테오하고 가지고 있는 그런 구상의 힘과 오를리의 그런 힘과 비슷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서, 이걸 정리해드리자면은 구상의 멤버들의 그런 이제 파괴력과 오를리의 파괴력이 거의 비슷한 걸로 이제 좀 드러난 부분이 있어서, 한마디로 오를리는 구상급의 그런 이제 파괴력을 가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조금 더 나아가서 이거는 스토리에도 나왔죠. 이제 겔리두스가 이제 삼조고를 끌고 왔는데 그거를 깨운 게 바로 오를리입니다. 그리고 원래 일본 세나에서는 그 이제 겔리두스가 그 테오의 아버지를 죽였기 때문에 원수지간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서도 약간 그런 분위기이기는 했으나 약간 그런 걸 원만하게 해결한 게 오를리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오를리의 명령을 실제로 또 겔리두스가 따릅니다. 그래서 세븐나이츠 같이 온 나머지 영웅도 올라갔지만 이제 레이첼하고 아일린이 남은 상태였잖아요. 그 상태에서 이제 뭐 오를리는 혼자 먼저 올라가게 되고 겔리두스와 그 다음에 삼조고 그리고 아일린과 그리고 이제 레이첼이 싸웠는데 결과적으로 레이첼은 죽게 되었죠. 이거 뭐 확실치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뭐 대부분의 지금 이제 상황을 보면 거의 사망했다라는 게 거의 이렇게 분위기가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이제 겔리두스의 그런 파괴력은 충분히 세븐나이츠가 각성을 하지 않는 이상은 이길 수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각성했을 때 세븐나이츠와 그 이제 오를리하고 싸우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각성하지 않은 상태의 그런 세나와 오를리가 붙게 되면은 확실히 오를리가 당연히 우위를 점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오를리의 명령을 겔리두스가 따랐고 걔가 이제 레이첼을 거의 죽였기 때문에. 그래서 확실한 건 또 그런 각성하지 않은 세븐나이츠보다는 또 강력하다라는 거를 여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잘 아시는 성십자단의 대장이죠. 그래서 성십자단을 이끌고 다니는 정말로 성십자단 한 명 한 명도 사실 되게 강력한 캐릭터이거든요. 근데 뭐 특히나 뭐 여러 가지 좀 이 성십자단이 약간 그런 좀 악마의 그런 기운들을 사용을 하는 애들이잖아요. 근데 그런 <laughs> 친구들을 대장님과 깍듯이 모시고, 그리고 뭐 누리 같은 경우에 대장님 저 잘했죠 라면서 이제 이렇게 막 하는 것도 보이면서 확실히 오를리의 위치가 얼마나 대단한지에 대해서 이 성십자단을 이끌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다시 한번 좀 증명이 되는 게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오를리 같은 경우에는 그 대단한 육성일 때도 정말로 대단했었는데 대마법사가 죽은 뒤에 최상의 백마법의 경지에 이르게 되고, 그러니까 그 대마법사 원래 밑에 있었는데 대마법사가 이제 죽게 된 거죠. 근데 그 밑에 있으면서 이제 대마법사 죽자 그 가지고 있던 모든 그런 이제 백마법을 다 습득을 해가지고 경지에, 그러니까 대마법사의 경지에 오른 거고, 추가적으로 오랜 시간 이제 파괴 힘까지 이제 받아들이면서 각성까지 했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백마법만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거기에 파괴임이라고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흑마법 계열이거든요. 그거를 동시에 가진 캐릭터이기 때문에 정말로 사기급의 사기급의 사기급일 수밖에 없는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래서 멜키르하고 싸우게 되면 멜키르하고도 거의 비슷한 수준 아니면 더 상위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멜키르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뭐가 있냐면 단순히 흑마법만 연구를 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흑마법의 최고봉, 최상에 있지만 거기서 자기가 또 연구를 해서 수많은 연구를 통해서 이제 또 다른 흑마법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오를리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백마법의 파괴의 힘을 받아들여서 두 개를 가졌다고 한다면, 이 이제 멜키르 같은 경우에는 흑마법에 플러스 알파 흑마법을 또 얹었기 때문에 얘네 둘이 싸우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만큼 둘이 붙어도 거의 뭐 누가 이겼냐 졌냐 할 수 없을 정도로 각성이 되면서 또 한 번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를리가 세븐나이츠에서 나타나는 그런 힘은 진짜 거의 천상계, 천상계, 천상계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실제로도 현실 세계에서도 우리 오를리는 <laughs> 천상계, 천상계, 천상계이죠. 정말로 뭐 공덱에서도 사랑받아, 마덱에서도 사랑받아, 그리고 방덱에서 뭐 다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천상계에서도 부분적으로 오를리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부가 콘텐츠에서도 좋고, 그래서 정말로 어마무시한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고, 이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테오가 정말로 소수 집단이잖아요. 나이트크로우 자체는 되게 소수 집단이지만 오를리를 하고 같이 이제 이렇게 이끌고 있기 때문에 그 집단은 정말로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로 인해서 오를리가 다시 한번 얼마나 대단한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오를리 얼마나 강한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로 강력한 캐릭터 중에 한 명인 것 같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강력한 캐릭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